쿠쿠가 맛있는 백미밥을 슈퍼 쾌속으로 완성하였습니다.
안녕하세요, 슬비입니다. 오늘은 달걀밥 네 가지를 해볼 건데요. 그러면 간장 계란밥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계란 한 개에 식용유 한 숟갈이라고, 저는 무조건 계란 두 개거든요. 그래가지고 두 숟갈. 계란 두 개를 튀기듯이, 이게 무슨 이렇게 캐릭터 눈처럼 이렇게 됐다. 이제 어느 정도 다 됐으면은 그럼 여기에다가 간장 일 점 오 스푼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요. 이렇게 간장 달걀밥이 완성됐는데 이거는 기름을 넣는 것보다는 안 넣어서 먹는 게 더 맛있대요. 그래서 저는 안 넣어서 먹었고 이거에 빠져서 삼 일 동안 먹었었어요. 이제 그 다음 고추장 달걀밥을 해보겠습니다. 계란 두 개니까 이렇게 해서 다시 계란 후라이를 해주시면 되고요. 밥 위에 망했다. 올려주세요. 이제 여기다가 고추장 한 스푼, 들기름을 넣어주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비벼주면 끝! 그러면 이제 케찹 달걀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냥 저는 사분의 일을 다져주겠습니다. 달걀밥에 계란을 한 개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케찹 달걀밥 무조건 달걀을 두 개를 사용, 계란 두 개를 그 위에 깨쳐주세요. 계란을 밥 위에 올려주세요. 그런 다음 케찹을 이렇게 많이 뿌려도 되나 싶을 정도로 뿌려주시고요. 그러면 케찹 달걀밥도 완성! 이제 마지막 카레 달걀밥이고요. 양파를 썰어주겠습니다. 아, 그냥 계란 한 개 사용할 걸도 두 숟갈 넣을게요. 양파를 넣어서 볶아주시고요. 그런 다음 분리가 되게 잘 볶아주시고 가루 두 스푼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제 밥 위에 올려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주면은 카레 달걀밥도 완성! 이렇게 네 가지 달걀밥을 이용해 봤는데요. 간장 계란밥, 고추장 계란밥, 카레 계란밥, 케찹 계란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감사합니다. 끝난 줄 알았죠? 비벼볼게요. 지금 카메라를 살짝 보아하니 제 도라에몽 손이 또 나왔네요. 이제 고추장 밥을 비벼봤고요. 이제 간장 계란밥, 케찹 달걀밥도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진짜 오므라이스 같아요. 음, 네 가지 밥을 다 먹어봤는데 이 케찹 달걀밥이 가장 맛있는 건 아닌데 진짜 너무 의외여가지고 정말 저도 넘버원이 케찹 달걀밥. 간장 계란밥은 너무 기본적인데 너무 맛있고 제가 역시 삼 일 동안 빠질 수밖에 없었던 제 개인적인 입맛은 고추장이 가장 마지막 순이지만 다 맛있게 먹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간단하게 달걀밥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러면 오늘 점심은 달걀밥 고!